얘들아! 여행자 페이몬!
향릉이잖아! 무슨 일인데 그래?
<laughs> 뭐 특별한 일 있겠어? 당연히 배 채우는 일이지. 응, 지금 한가하지? 더 미루지 않기야.
맨날 시간 없다 한 건 우리가 아니고 호두야, 호두.
당주가 뭐라고 유세라니까 정말. 여럿이 나서질 않으면 약속도 못 잡을 정도야. 하지만 안심해. 이번에는 약속을 잡아냈으니까. 핑계도 못 대게 아주 압박을 했지.
어? 또 누가 나선 거야?
<laughs> 행추가 손을 썼지. 전부터 다 같이 모이고 싶어 했는데 증조부님 일이 있었잖아. 그래서 지금까지는 힘들었거든. 근데 해등절 당일 밤에 행추의 증조부께서 깨어나셨대. 얼마나 기뻐하던지. 이 기회에 바로 의기투합한 거야.
다행이다. 무사하대?
응, 의사 선생님도 진료해봤는데 완전 괜찮으시대. 게다가 깨어나자마자 식사를 거하게 하시는데 꼭 페이몬처럼 식욕이 좋아지셨다나 봐. 그래서 이젠 탈나실까봐 걱정이라더라.
나아갔다는 게 왜 좋은 말로 안 들리지?
에이, 좋은 말이지. 페이몬의 배는 적극적인 인생 태도와도 같은걸. 이왕 사는 인생 마음껏 먹을지니 금수저를 비운 채 달을 가리키지 마오.
응, 응, 향릉 말이 맞아. 내가 그걸 좌우명으로 삼으면서 오늘까지 살아온 거잖아. <laughs> 그렇다니까. 이왕 사는 인생 마음껏 먹을지니 금수저를... 금수저 다음이 뭐였더라?
<laughs> 페이몬, 그 좌우명은 식탁에서 다시 말하기로 하자.
<laughs> 문제 없어. 그럼 우리 밥은 어디서 먹어?
오늘 저녁에 유롱항에서 행추랑 다른 사람들도 다 거기에 있어. 참, 호두가 또 특별한 손님이 올 거라던데. 저녁이 되면 너희도 알 수 있을 거야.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laughs> 근데 말 안 할래. 아! 누군데 누군데? 흥! 그럼 이따 밤에 누가 맞췄는지 한번 보자고.
더 대단한 인물이라면 나는 바람각을 읽는 영관을 택할래. 어쨌든 기문산술의 시조니까.
응, 나도 내 선조님께 한 표 드릴래. 거기에 현조 선인도.
그럼 나는 연산 이현자를 택할래. 세외의 고수들은 항상 깊이 은거하는 법이지. 소설에는 다 그렇게 나오잖아. 안 그래?
만약 무협소설이었다면 나도 그랬을 거야. 하지만 공교롭게도 난 중림월야를 읽어봤거든. 내 생각에 가장 강한 자는 도도 삼선인의 백마선인이야. 그녀에겐 분명 비밀이 있어.
어? 울레 낚시노인은 아무도 안 고른 거야? 각청도 자기 권법이 울레 낚시노인의 낚시 자세에서 유래했다고 하던데.
그렇다고는 해도 등장 분량이 좀 작지 않아?
음, 하지만 낚시의 대가인 건 확실해.
<laughs> 다들 틀렸어. 가장 대단한 건 당연히 무망 어르신과 저승나비 선인이지. 그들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왕생당도 없었다고.
확실히 그것도 일리 있는 말이야.
이야, 다들 이미 와 있었구나.
여행자 페이몬, 드디어 왔구나. 어서 와.
어? 호두, 너 모자가?
페이몬이 이번에는 눈썰미가 있는걸. 맞아. 매화가지를 하나 더 만들었어.
어, 그럼 너 거랑 여행자 거랑 한 쌍이 됐네. 그건 그렇고 너희는 여기서 뭐해?
팔기 중 누가 더 강한지 얘기 중이었어.
<laughs> 그냥 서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할 뿐이지 뭐. 결론은 안 날걸?
음, 우리한테 라이트 노벨에 나오는 그런 안경이라도 있으면 그걸로 모두의 전투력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 말이야.
<laughs> 중은, 너 행추한테 라이트 노벨 배웠구나?
여행자, 어서 와. 가족들한테 들었어. 너랑 호두가 무척 위험한 재료를 맞춰서 증조부의 병이 나은 거라더라. 정말 큰 은혜를 입었어. 앞으로는 뭐든 문제가 생기면 우리 비운상이를 찾아줘. 늘 환영할게. 응, 알고 있어. 아버지와 형님도 조만간 한 명씩 찾아가 감사 인사를 하시겠대.
고마워할 게 뭐 있어? 행추? 아니면 그냥 얌전히 무망 어르신과 저승나비 선인이 가장 대단하다고 인정하는 게 어때?
아휴, 결론도 안 나는 얘기는 그만하고 이제 모두 모였으니까 얼른 밥이나 먹자. 자, 페이몬, 네 좌우명을 설파할 때야.
내, 내가? 아, 그러니까 이왕 사는 인생 마음껏 먹을지니 금수저... 금수저 다음 뭐였더라? 아, 맞아 맞아! 바로 그거야!
와, 페이몬, 자기 좌우명도 더듬는 거야? 그러다 인생도 더듬겠다, 야. 자, 힘내서 크게 한 번 더 외쳐봐.
이왕 사는 인생 마음껏 먹을지니 금수저를 비운 채 달을 가리키지 마오! 히히, 그럼 이제 먹어도 되는 거지?
페이몬, 설마 잊었어? 오늘 특별한 손님이 한 명 있잖아.
맞다! 생각났어! 사실 누구인지 진작에 눈치챘지만 나 말 안 할래.
어? 페이몬 말투가 자신감이 없는데 사실 누구인지 모르는 거지?
아니야! 진짜 누구인지 안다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음, 빨리 좀 도와줘!
맞아. 바로 우리의 착한 운 선생이지. 너도 운 선생이 한 말을 잊지 않았나 보네. 봐, 운군이 무대에 올라왔어.
우와, 저 사람 운한사 주인 아니야?
진짜 횡재했네. 운 선생님이 유롱항에 오시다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밤 해등절을 놓친 친구들을 위해 팔기연도도를 다시 한번 더 부를 거예요. 그날의 무대만큼은 못하겠지만 너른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와, 운군이 너희가 놓친 노래를 다시 불러주겠대.
쉿, 시작한다.
想那陶都狂言，又丝丝怪玄玄，树下吵闹，有情鬼无缘人为我领号，离愁皆入红尘，怨火交了，故作道雪花马，九霄之道。二弟也辛苦笑啊，不天即是传灯火，隔墙剑戟应婆娑，生死阴阳阔奈何你海上飞机中因果，天道中正不多少，贪欲有欲是二国，明是云出没非是我，攻八门刀起头独落，身前历劫销魂魄，身后有人带鞭轻着，这流洒泪落天魔来念飞燕，仙知当春波。
그날 너는 여행자와 함께 경계에 들어갔어야 했어.
항마대성은 걱정이 과하네. 여행자가 해결 못할 일이라면 내가 가도 의미는 없었어. 게다가 은광이 나를 층암거연에 보내서 몸을 뺄 도리도 없었고.
불만이라면 언제 옥경대에 가서 직접 얘기해보는 게 어때?
천권에게 천권을 고자질하라는 건가?
항마대성, 옥형성은 뒀다 뭐해. 그녀는 그런 일을 마다하지 않아.
됐어. 결국에는 무사했으니까.
그래. 그나저나 망석액자는 참 좋은 곳이네.
리월에 안 좋은 곳은 없어.
<laughs> 맞는 말이야. 사장, 여기 소스를 묻힌 새우살 하나 더. 매운 소스도 같이. 그리고 행인 두부도 하나.
위기는 해결됐는데 우리 천권님은 왜 아직도 표정이 그래?
호당주와 여행자 덕에 문제는 원만히 해결됐지만 우리는 아직 위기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있어. 선장은 소식이 빠르니 알고 있겠지. 최근 나타에도 지맥과 생사에 관한 큰 사건이 일어났다는 걸. 그래서 난 거기에 뭔가 더 은밀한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해.
만약 그렇다면 리월과 나타에서만 일어날 리가 없지. 사업 파트너들한테 다른 지역의 소문을 신경 써달라고 할게. 뭐 그건 그거고 지금은 일단 고민을 걷어둬. 명절의 아름다운 경치가 아깝잖아?
흠, 내가 각청처럼 쉬지 않고 일만 하는 사람으로 보여?
그럼 왜 아직도 그 옛날 비녀를 끼고 있는 건데? 내 보스는 분명 네가 새로운 비녀를 사는 거 아니었나?
확신이 안 섰거든. 내가 감히 북두선장에 돈을 쓴다니. 누가 나쁜 마음을 먹고 그걸로 날 놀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laughs> 너 정말 꼭 내가 골라줘야겠어? 그래 그래 가자. 같이 거리나 둘러보자고.
어머나, 북두선장님이 언제부터 이렇게 눈치가 빨라지셨을까?
<laughs> 하여간 말은 갈 거야 말 거야?
안 될 거 없지.
가무, 아직도 바빠? 고생이 많네.
어, 각청님, 아니에요. 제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닌거려. 이번 문제는 전부 여행자님과 호당주님 덕에 해결된 거죠.
그렇게 자신을 낮출 필요 없어. 물론 그 둘은 최대 공신이지. 하지만 우리도 모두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어. 총무부가 아주 빠르게 대처했잖아. 안 그래?
물론 표면상으로 이번 사건은 당시의 마신의 재앙에 비할 게 못되지만 위기가 터졌을 때 결과가 어땠을지는 장담할 수 없어.
네, 참 그러고 보니 줄곧 이상하게 느껴진 게 있어요. 그 팔문칠문의 진법은 월해정 자료에서도 본 적이 없는 거였거든요.
아, 진법의 유래가 궁금했구나. 그건 은광이 만들어낸 거야.
네?
<laughs> 농담이야. 그날 옥경대에 이 진법이 쓰인 종이가 공중에 나타났어. 야란조차 출처를 알아내지 못했지.
공중에서 나타났다고요? 그럼 은광님이 너무 모험을 하신 거 아닌가요?
얼핏 보면 모험 같지. 하지만 잘 생각해봐. 리월을 주시하며 위기를 감지하고 비수를 해박한 데다가 야란의 눈과 귀를 피해 옥경대에 선물까지 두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아, 설마 스승님 쪽에서... 아, 그런 거였군요.
왕생당의 그 아이에게 제법 놀라운 구석이 있었군. 일찍이 제군께서 무슨 객경이 되신다길래 그나마 약간 흥미를 두었거늘 오늘에서야 그 진의를 알게 되었어.
말은 그렇다지만 류운 차풍이 칭찬이라니 정말 드문 일이군.
드물다니.
예전 같으면 필시 그 아이가 실력은 있다지만 우리 신학이나 감과했어도 별 차이 없었을 것이라 했을 테지.
허, 본선이 아무 일에나 자신의 사람만 내세우는 자라는 건가? 그 아이에게 대의가 있으니 칭찬하기에 마땅하지 않은가?
<laughs> 마땅하고 말고 리월항에서 오래 살아온 나는 왕생당이 대대로 영재가 나오는 곳이란 걸 알고 있었지.
가진의 말이 맞네. 과거 마신 도도는 우리와 적도 친구도 아니었지. 그가 중생을 가여워해 유명을 평정하는 것에 자신을 정연하길 기꺼워하지 않았더라면 팔기는커녕 진짜 여덟 선인이 온다 한들 그를 어찌할 수 있었겠나. 이후 그의 몸은 경계가 되었거늘 지금까지 인간들에 의해 지켜져 왔으니 안타깝군, 안타까워.
그러고 보니 왕생당의 그 아이는 성과 이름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는군.
당주의 성은 호, 이름은 두일세.
호는 나비호요?
제멋대로란 뜻의 호일세.
그럼 두는 어떤 두요?
복숭아 도일세.
오호, 나비호의 복숭아 도라. 좋은 이름이구려. 아주 이름 그대로인 아이야.
제멋대로호, 천방지축호, 마구잡이 홀세.
어허, 그 자네 참 분위기 좀 살리려고 이러는 게 아닌가. 왜, 나는 좀 제멋대로 굴면 안 된다 이건가?
오호, 이참에 이름도 호산호수진군으로 바꾸지 그러나.
<laughs> 와서 차나 마시게 나들. 이건 제군이 경책에서 가지고 오신 귀산 영아일세. 아주 귀한 차지. 그러니 제때 음미하게. 다음 해에도 좋은 차를 마실 수 있으면 좋겠군.
음, 그럴 걸세.